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운세 뉴스입니다. 5월 31일 일진 경자를 명리학으로 분석하여 발생하는 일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을은 명예나 직업이 날아가는 날이니 매사를 공명정대하면 좋은 날입니다. 병정은 경제적인 변화로 인기가 상승하는 날이니 새로운 직위나 명예를 쟁취하면 좋은 날입니다. 무기는 말과 행동으로 많은 것을 얻는 날이니 적극적으로 실천하면 좋은 날입니다. 경신은 친구 동료들의 권유로 변화가 발생하는 날이니 성급하지 말고 옳게 판단하여 실천하면 좋은 날입니다. 다음 임계는 욕심부리다가 모든 것을 다 잃고 후회하는 날이니 절약하거나 검소하면 좋은 날입니다. 소중한 하루하루입니다. 건강은 행복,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